자, 일단은 한번 상황 가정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상황 가정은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적죠. 요 안에다가 아, 여기다 추가해서 적죠. 자, 여기다가 상황 가정 적어볼게요. 자, 만약에 이제 자, 우리가 추후에 이제 오리가 추가되긴 해야 되는데 로봇오리라는 게 추가가 된다고 한번 가정을 할게요. 한다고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로봇오리는요, 오리처럼 날아야 하고요. 자, 오리가 현재 날고 있죠, 그죠? 고무 오리처럼 날 수 없다. 또는 이제 뭐 수영을 해야 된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상황 가정입니다. 자, 로봇오리는 <clears throat> 오리 클래스의 아니다. 로봇오리는 오리처럼 날아야 하고 고무 오리처럼 수영해야 한다고 한다. 이 말은 뭐예요? 즉 로봇오리 클래스는 오리 클래스의 날다 method랑 그리고 고무 오리 클래스의 수영하다 method를 동시에 가져야 되죠, 그죠? 하지만 이제 자바에서는 다중 상속이 불가능하다라고 여기 적어놨고요. 자, 이때 만약에 로봇오리 클래스가 오리를 상속받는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영하다 method를 이제 overriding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고무오리 클래스에 있는 수영하다 method와 똑같은 수영하다 method가 어디에도 생겨요, 그럼? 오리, 로봇오리 클래스에도 생긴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로봇오리 클래스가 고무오리를 상속받는다라고 하면은 날다 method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Method overriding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리 클래스에 있는 날다 method와 똑같은 날다 method가 로봇오리 클래스에도 생겨버리는 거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상황에서 똑같은 소스 코드, 즉 method가 여러 클래스에 존재하는 것을 가지고 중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속만 가지고 중복을 제거하다 보면 단순한 문제 같은 거는 이제 쉽게 풀리겠죠, 그죠? 근데 언젠가는 이제 방금 전에 있는 제가 설명한 상황과 같은 그런 거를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의 정답은 사실 자, 이거 지우고 그다음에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뭐 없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그렇죠? 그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리가 아니고 이렇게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언젠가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언젠가는. 상속만으로 뭔가 해결하다 보면은. 자, 그래서 정답은 요거고요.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할 때 상황 가정을 한 겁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 중요해요. 언젠가는 이런 상황에 본인이 뭔가 맞닿았을 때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